이 바람개비의 역할이
전성환 중부동 주민자치위원장이 경주시 주민자치연합회 신임회장에 취임했다. 사월 십오일 경주시청 알천홀에서 경주시 주민자치연합회장 이·취임식이 열렸다.
이 년 동안 탁월한 열정과
이 자리에는 경주시 스물세 개 읍면동 주민자치위원장을 비롯해 경주시장과 시도의원, 한국주민자치중앙회 대표회장 등 내 외빈이 참석해 이임회장단에게는 감사를, 신임회장단에게는 축하와 격려를 보냈다.
제가 오늘 오기 전에 혹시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모소 대나무라고 있습니다. 중국 극동지방에서 한대요. 어, 이 대나무가 사 년 동안은 삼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. 씨앗에서. 그런데 사 년이 지난 후부터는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, 그래서 육 주 되면은 십오 미터가 자란다고 합니다. 그걸 왜 제가 사 년을 크게 했냐면은 저희들 주민자치연합회가 올해가 오 기째입니다. 그래서 지난 사 기 동안 삼 센티미터 자라나는 거는 위로만 삼 센티미터가 자라지만은 이 바닥에 뿌리가 이 십, 그 십오 미터가 자랄 수 있도록 그 밑바탕을 사 년 동안 그 했답니다. 그래서 지난 사 기 동안 우리 경주시 주민자치가 발전할 수 있도록 그 밑바탕을 대어주신 그 역대 주민자치위원장님과 임원들에게 감사드리며 그 배경을 삼아서 저희들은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 자랄 수 있도록 어, 여기 계신 임원님들과 힘을 모아 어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끝으로 그 주민자치를 위해서 항상 전국적으로 다니시면서 노력을 해주시는 우리 전상직 그 중앙회 회장님 정말 존경하며 또 주민자치가 더욱더 발전될 수 있도록 어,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힘들지만 여기 계신 임원님들이 읍면동의 주민 편의와 복리증진의 최일선에 계신 분들입니다. 힘을 모아서 경주가 더 잘 살고 주민자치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